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프랑스의 중고등학생들의 자퇴율이 높아지며 일부 학교는 폐교를 고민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더 큰 문제는 이게 일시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닌 학생들이 사회를 바라보는 인식이 변화된 것에 따른 결과라는 점인데요. 그 시작은 프랑스의 한 학교의 수학여행에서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수학여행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장 피에르예요. 열일곱 살이고 프랑스 파리에 살고 있어요. 매일 아침 저는 햇빛이 큰 창문으로 쏟아지는 편안한 제 방에서 깨어나고 있었죠. 저는 곱슬거리는 갈색 머리를 가졌는데 자주 눈앞으로 흘러내리곤 했어요. 사람들은 제 파란 눈이 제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대로 보여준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파리에서의 삶이 제가 알고 있는 전부였어요. 저는 도시에서 가장 좋은 학교 중 하나를 다니고 있었죠. 건물은 오래됐고 돌로 지어져 있었는데 넓은 복도와 어두운 나무 책상들이 가득한 교실이 있었어요. 매일 저는 깔끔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보통 깨끗한 셔츠와 멋진 바지를요. 학교에서 저는 수업 시간에 발언을 많이 하는 학생으로 알려져 있었어요. 선생님들이 질문을 하실 때마다 제 손이 제일 먼저 올라가고 있었죠. 저는 토론하고 제 의견을 나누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친구들은 제가 어떤 상황에서도 말로 빠져나갈 수 있다고 말하곤 했어요. 이런 말을 들을 때면 정말 뿌듯했죠. 제 하루는 항상 같은 패턴을 따르고 있었어요. 아침에는 수학과 과학 수업, 점심은 학교 식당에서 친구들과 함께, 오후에는 역사, 문학, 언어 수업이었죠. 방과 후에는 가끔 박물관을 방문하거나 그부들과 카페에 앉아 큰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곤 했어요. 이런 일상 속에서 저는 안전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확실히 알고 있다고 느끼고 있었죠. 하지만 세상에 대한 제 확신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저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들에 대해 강한 의견을 갖고 있었거든요. 프랑스에서 멀리 떨어진 나라들, 특히 아시아 국가들에 대해 들을 때면 그곳들이 분명 덜 발전되고 어쩌면 위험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런 생각들에 의문을 품어본 적이 없었죠. 그냥 진실처럼 느껴졌을 뿐이에요. 그러다 어느 화요일 아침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교장 선생님이신 버낭크 선생님께서 모든 학생들을 강당으로 부르셨는데 중요한 발표가 있으셨거든요. 강당은 흥분으로 웅성거리고 있었어요. 우리 학교 수학여행은 항상 유럽이나 북미 어딘가로 가곤 했었죠. 모두가 올해도 똑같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어요. 버낭크 선생님이 강당 앞에 서 계셨는데 안경에는 위에 조명이 반사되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목을 가다듬자 강당이 조용해졌죠. 올해 수학여행은 일본이나 한국 중 한 곳으로 갈 예정입니다. 선생님이 발표하셨어요. 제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일본은 괜찮게 느껴졌지만 한국이라고요? 제 머릿속에서 한국은 문제가 많은 곳이었어요. 항상 북쪽 이유 때문에 위험에 처해 있는 것처럼요. 저는 그곳의 긴장 상태에 대한 뉴스 보도를 봤었고 어른들이 그 지역의 불안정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도 들었었거든요. 저는 즉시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주변에서는 학생들이 흥분해서 속삭이고 있었어요. 일부는 저처럼 혼란스러워 보였죠. 저는 친구에게 몸을 기울여 제 걱정을 표현했어요. 더 안전한 곳을 방문할 수 있는데 왜 잠재적으로 안전하지 않은 곳에 가야 하는 걸까요? 발표 후 우리 반은 토론으로 들끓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일본에 대해 신나 보였죠. 저는 한국이 위험할 수 있는 모든 이유를 나열하며 큰 소리로 반대 의견을 말했어요. 제 자신에 대해 매우 확신하고 있었죠. 그때 헝가리에서 온 조용한 학생 마크가 손을 들었어요. 마크는 수업 시간에 거의 말을 하지 않았지만 말을 할 때면 다들 귀를 기울였어요. 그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보는 것 같은 어두운 눈을 가지고 있었죠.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선진화된 공항 시스템 중 하나를 가지고 있어. 그가 차분하게 말했어요. 그들의 기술은 많은 유럽 국가들보다 앞서 있고 도시들은 매우 안전해. 저는 반박하고 싶었지만 그의 자신감 있고 조용한 목소리에서 뭔가가 저를 망설이게 했어요. 그는 어떻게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을까요? 혹시 제 이해가 불완전했던 걸까요? 며칠 후 버낭크 선생님은 우리에게 한국 학교에 관한 영상을 보여주셨어요. 저는 깨끗한 식당에서 건강한 식사를 제공하는 모습을 놀라움과 함께 지켜보고 있었어요. 학생들은 깔끔한 교복을 입고 최신 기술이 갖춰진 현대적인 교실에서 공부하고 있었죠. 그 학교들은 여러 면에서 우리 학교보다 더 좋아 보였어요. 이건 제 머릿속 그림과 맞지 않았어요. 제 확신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만약 제가 그들의 학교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다면 또 어떤 것들에 대해 잘못 알고 있을 수 있을까요? 최종 결정이 내려졌을 때 그곳은 한국이었어요. 여행은 다음 달로 예정되어 있었죠. 저는 여러 감정이 뒤섞인 상태였어요. 마이너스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곳에 가는 것에 대한 걱정. 하지만 또한 커져가는 호기심도 있었죠. 아마도 이 나라에 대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배울 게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고 있었어요. 그날 밤 제 방에서 저는 천천히 여행 가방을 꾸리고 있었어요. 항상 그랬듯이 옷을 완벽하게 개어 넣었죠. 맨 위에는 제 노트를 올려놓았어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작은 목소리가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만약 내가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다면? 만약 이 여행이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꾼다면? 여행 가방을 닫으며 저는 창밖으로 파리의 불빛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내일이면 제 편안한 세계를 뒤로 하고 떠나게 될 거예요. 그때는 몰랐지만 저는 저를 영원히 바꿀 여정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었답니다.
비행기가 한국을 향해 날아가는 동안 주변에서는 엔진 소리가 윙윙거리고 있었어요. 걱정 때문에 제 속이 꽉 조여오고 있었죠. 작은 창문으로 아래 구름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몇 시간 후면 제가 항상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나라에 도착하게 될 거였죠. 계속해서 북한과 남한 사이의 문제에 대한 뉴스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었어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위험한 곳으로 똑바로 날아가고 있는 거였어요. 비행기가 내려가기 시작하자 저는 팔걸이를 꽉 붙잡고 있었어요. 인천국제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렸을 때 첫 번째 놀라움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공항은 거대하고 깨끗하고 제가 이전에 본 어떤 공항보다 더 현대적이었죠. 밝은 조명이 반짝이는 바닥에 반사되고 있었어요. 여러 언어로 된 표지판들이 여행객들에게 올바른 방향을 안내하고 있었고 공기는 신선하고 깨끗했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로봇이었어요. 공항 주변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이 길을 찾도록 도와주고 있었죠. 얼굴이 화면인 한 로봇이 우리 그룹에게 다가와 완벽한 프랑스어로 한국에 온 것을 환영한다고 말했어요. 제 반 친구들은 기쁨에 웃고 있었지만 저는 그저 제가 보고 있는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 이곳은 전혀 문제가 많은 나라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우리는 여권과 얼굴을 스캔하는 자동 게이트를 사용해 빠르게 입국 심사를 통과했어요. 긴 줄도 없고 혼란도 없었죠. 모든 것이 매끄럽고 효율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어요. 저는 혼란을 예상했었는데 대신 완벽한 질서를 발견했어요. 꽤 인상적이지, 그렇지? 마크가 제 옆에 나타나며 물었어요. 그의 차분한 눈이 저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었죠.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을 뿐 제 놀라움을 소리내어 인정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우리 선생님 안젤라가 우리를 밖으로 인도해 기다리고 있는 버스로 안내했어요. 공기는 맑고 깨끗했어요. 버스는 새 것처럼 보였고 편안해 보였죠. 공항에서 서울로 향하는 동안 저는 얼굴을 창문에 바짝 대고 모든 것을 관찰하고 있었어요. 도로는 넓고 매끄러웠어요. 차들은 질서 있게 줄지어 움직이고 있었죠. 키 큰 현대적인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 솟아 있었고 그 창문들은 구름을 반사하고 있었어요. 이런 새 건물들 사이로 곡선 지붕이 있는 오래된 건축물들, 전통 한국 건축 양식을 볼 수 있었어요. 옛것과 새것의 조화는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아름다웠어요. 모든 것이 얼마나 깨끗한지 봐. 제 옆에 앉은 여학생이 속삭였어요. 거리에는 쓰레기가 없었고 건물들은 잘 관리되어 보였어요. 심지어 공기까지도 파리보다 더 깨끗한 것 같았어요. 우리의 첫 번째 진짜 시험은 경복궁을 방문했을 때 찾아왔어요. 이 거대한 궁전에는 밝은 빨강, 파랑, 초록으로 칠해진 큰 나무 문들이 있었어요. 안에는 곡선 지붕을 가진 아름다운 건물들이 넓은 뜰 주변에 서 있었죠. 우리 가이드는 이 궁전이 수백 년이 되었지만 전쟁 중에 파괴된 후 재건되었다고 설명했어요.
궁전에서 우리는 한복 전통 한국 의상을 입어볼 기회가 있었어요. 많은 반 친구들이 흥분해서 앞으로 달려갔어요. 저는 확신이 없어 뒤로 물러서 있었죠. 이 화려한 옷들은 제가 평소에 입는 것과는 전혀 달라 보였어요. 한번 입어봐, 우리 선생님 안젤라가 격려했어요. 그녀의 친절한 미소에 거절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는 한복을 입고 있었어요. 파란색 바지와 저를 감싸는 긴 파란색과 흰색 상의요. 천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가볍고 놀랍게도 편안했어요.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봤을 때 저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을 거의 알아보지 못했어요. 거울 속 소녀는 마치 이 궁전에, 이 나라에 속한 것처럼 보였어요. 우리는 빌린 옷을 입고 궁전 구내를 걸었어요. 건물들의 나무 바닥은 양말을 신은 우리 발 아래 매끄럽게 느껴졌어요. 저는 수백 년 전에 같은 길을 걸었을 왕과 왕비들을 상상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우리는 야시장을 방문했어요. 머리 위로는 밝은 조명들이 걸려 있었어요. 공기 속에는 제 입에 침이 고이게 하는 맛있는 냄새들이 가득 차 있었죠. 길 양쪽으로 음식 노점들이 줄지어 있었는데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한 것들을 팔고 있었어요. 선생님들은 우리에게 각각 야시장에서 저녁을 사 먹을 수 있는 한국 돈을 주셨어요. 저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화려한 지폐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너무나 많은 낯선 음식들이 있었거든요. 매운 소스에 빨간 떡, 달콤한 갈색 설탕이 든 팬케이크, 달콤한 팥이 들어간 물고기 모양의 과자들이요. 저는 호떡, 갈색 설탕, 계피, 견과류가 들어간 달콤한 팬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할머니의 가게를 가리켰어요. 그녀는 뜨겁고 바삭한 팬케이크를 건네주며 제게 미소 지었어요. 첫 입을 베어 물었을 때 저는 놀랐어요. 정말 맛있었거든요. 바깥쪽은 바삭했고 안쪽은 녹아내린 달콤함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호떡을 먹으며 분주한 시장을 걷고 있을 때 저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완전히 안전하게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아무도 우리를 이상하게 바라보지 않았고 어디에도 위험의 징후는 보이지 않았어요. 거리는 잘 밝혀져 있었고 저녁 시간이었음에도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가족들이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호텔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그날 본 모든 것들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로봇이 있는 현대적인 공항, 역사로 가득한 고대 궁전, 맛있는 음식이 있는 활기찬 야시장까지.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맞지 않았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과 전혀 일치하지 않았죠. 만약 이런 것들에 대해 제가 틀렸다면 또 어떤 것들에 대해 틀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제 꿈까지 따라왔어요. 꿈속에서 저는 파란 한복을 입고 궁전을 돌아다니며 달콤한 팬케이크를 먹고 모두 마크에 알고 있는 듯한 눈을 가진 도움이 되는 로봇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이 새로운 세계로의 문턱을 넘는 여정이 시작되었고 이미 제 오래된 확신들은 제 주변에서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었답니다.
한국에서의 셋째 날, 우리는 서울의 한 명문 고등학교를 방문했어요. 이곳은 제가 여행 중에 가장 궁금해하던 부분이었죠. 파리 최고의 학교 중 하나를 다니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학생으로서 한국의 교육이 제가 알고 있는 것과 어떻게 비교되는지 보고 싶었어요. 학교 건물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컸어요. 햇빛이 충분히 들어오는 큰 창문들이 있는 높고 현대적인 건물이 서 있었죠. 정문을 통과해 걸어 들어가자 깔끔한 교복을 입은 한국 학생들이 미소와 작은 인사로 우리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제가 평소에 보던 것보다 좀 더 격식 있게 옷을 입었다는 점만 빼면 그냥 평범한 십 대들처럼 보였어요. 학교 복도는 깨끗함으로 빛나고 있었어요. 벽에는 트로피, 메달, 증서들로 가득 찬 진열장이 줄지어 있었죠. 저는 그것들을 더 자세히 보기 위해 멈춰 서 있었어요. 많은 것들이 수학, 과학, 로봇공학 분야의 국제대회에서 받은 상이었어요. 심지어 제가 알고 있는 대회도 있었죠. 전 세계 최고의 학생들이 경쟁하는 행사들요. 이 학교는 여러 번 일 등을 차지했더라고요. 이건 제 머릿속에 있던 한국의 이미지와 맞지 않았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국제대회에서 수상한 학교를 가질 수 있을까요? 민준이라는 한국 학생이 저를 안내하도록 배정되었어요. 그는 약간의 억양만 있을 뿐 프랑스어를 아주 잘 구사하고 있었죠. 우리가 걸으면서 그는 이 학교의 대부분 학생들이 적어도 두 개의 외국어를 공부한다고 설명했어요. 많은 학생들이 세 개를 배우고 있었죠. 저는 갑자기 제 언어 능력에 대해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영어는 잘했지만 그게 전부였으니까요. 우리는 수학 수업이 진행 중인 교실에 들어갔어요. 선생님은 우리에게 뒤에 앉아서 관찰하라고 초대하셨죠. 저는 학생들이 번갈아가며 복잡한 수학 문제를 반 전체에 설명하는 모습을 놀라움과 함께 지켜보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방정식이 아니었어요. 마이너스 제가 몇 년 후에나 배울 대학 수준의 문제들이었죠. 한 남학생은 인공지능 프로그래밍과 연결되는 수학 개념을 설명하고 있었어요. 전체 학급이 따라가며 생각이 깊은 질문들을 던지고 있었죠. 민준이 제 놀란 표정을 알아챘어요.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 그가 조용히 물었어요. 저는 머리를 흔들었어요. 제가 느끼는 혼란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이 학생들은 저와 같은 나이였지만 파리에서 제가 배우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것들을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지루해하거나 강요받는 것이 아니라 흥미를 느끼는 것 같았어요. 수학 수업 후 우리는 학생들이 새 것처럼 보이는 장비로 실험을 하고 있는 과학실을 방문했어요. 그 다음에는 학생들이 셰익스피어 작품의 주제에 대해 토론하는 영어 문학 수업을 관찰했는데 그들의 언어 능력은 과학 지식보다 더 인상적이었어요. 가장 큰 놀라움은 점심시간에 찾아왔어요.
학교 식당은 파리의 제 학교에 있는 것과 전혀 달랐어요. 밝고 깨끗했으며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제공하는 코너들이 있었죠. 학생들은 차분하게 줄을 서서 쟁반을 들고 음식을 골랐어요. 저는 민준과 함께 줄에 섰는데 그는 그들의 점심 메뉴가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 영양사가 설계한 것이라고 설명해 주었어요. 곧 제 쟁반에는 밥, 야채가 든 국, 구운 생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준비된 야채 반찬들이 담겨 있었어요. 모든 것이 신선하고 건강해 보였죠. 이게 학교 급식이라고요? 파리의 제 학교에서는 우리가 종종 식당 음식의 질에 대해 불평했었는데요. 이건 좋은 레스토랑의 음식처럼 보였어요. 한국 학생들과 함께 점심을 먹으면서 그들은 프랑스에서의 생활에 대해 저에게 질문을 했어요. 그들은 유럽 역사와 문화에 대해 정말 많이 알고 있었어요. 제가 한국 역사에 대해 아는 것보다 더 많이요. 저는 마음속에서 이상한 감정이 자라나는 것을 느꼈어요. 부끄러움과 감탄 사이에 어떤 것이었죠. 점심 후 우리는 학생들이 현대 악기와 함께 전통 한국 악기를 연주하는 음악실을 방문했어요. 그들이 만들어내는 소리는 아름다웠어요. 나라 자체처럼 옛것과 새것의 완벽한 조화였죠. 하루 종일 제 마음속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제가 본 모든 것들이 한국에 대해 믿고 있던 것과 모순되었거든요. 학생들은 똑똑하고 자신감 있고 행복해 보였어요. 학교는 현대적이고 시설이 잘 갖춰져 있었죠. 교육은 제가 엘리트 파리 학교에서 받는 것보다 더 진보된 것 같았어요. 한국 선생님이 우리에게 그들의 학교에 대한 인상을 나눠달라고 했을 때 찾아왔어요. 제 반 친구들은 얼마나 감명받았는지 열심히 이야기했어요. 제 차례가 왔을 때 저는 속이 꽉 막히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 기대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인정해야 할까요? 제 무지와 편견을 고백해야 할까요? 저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지켜보고 있는 한국 학생들을 둘러보았어요. 저를 친절하게 안내해준 민준에 대해 생각했죠. 맛있는 점심, 고급 수학 수업, 인상적인 트로피들을 기억했어요. 여러분의 학교는 정말 놀라워요. 저는 마침내 말했어요. 여러 면에서 우리가 파리에서 가진 것보다 더 좋아요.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졌지만 동시에 해방감도 느꼈어요. 한국에 도착한 이래 처음으로 제 눈이 계속 보여주고 있던 것을 완전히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제 선입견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는 사실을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제 마음은 계속해서 제가 본 모든 것들을 되풀이하고 있었거든요. 만약 제가 한국 학교에 대해 이렇게 틀렸다면 또 무엇에 대해 틀리고 있을까요? 세계의 어떤 다른 부분들을 불완전한 정보에 근거해 잘못 판단했을까요? 저는 침대에 앉아 노트북을 열었어요.
계획했던 대로 한국의 문제점에 대한 증거를 적는 대신 제 기대가 잘못된 모든 방식을 나열하기 시작했어요. 그 목록은 길어졌죠. 현대적인 기반시설, 깨끗한 거리, 안전한 동네, 첨단 기술, 훌륭한 교육, 맛있는 음식, 풍부한 문화. 글을 쓰면서 저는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하고 있음을 느꼈어요. 제 확신은 무너지고 있었지만 두려움을 느끼는 대신 이상하게도 해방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제가 깨달았던 것보다 세상에 대해 배울 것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제 사실들 중 많은 것들이 사실이 아니라 그저 가정에 불과했던 거였죠. 그날 밤 파리에서 멀리 떨어진 호텔 방에서 저는 가장 큰 도전에 직면했어요. 외부 세계의 위험이 아니라 제 내면에서의 도전이었죠. 제가 틀렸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도전이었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이틀은 처음 며칠과는 다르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제가 변했거든요. 이제 제 눈은 의심 대신 신선한 호기심으로 주변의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 마음은 열려 있었죠. 마치 새로운 지식으로 채워질 준비가 된 빈 컵처럼요. 마지막 아침, 우리는 전통 찻집을 방문했어요. 건물은 작고 평화로웠는데 우리 발 아래에서 나무 바닥이 부드럽게 삐걱거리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한복을 입은 연세 드신 여성분이 부드러운 미소로 우리를 맞이해 주셨죠. 그분의 눈가주름은 오랜 세월의 지혜와 친절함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는 낮은 탁자 주변의 방석에 앉았어요. 방 안에는 달콤한 꽃과 허브 향기가 가득 차 있었죠. 벽은 종이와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서 부드러운 빛이 통과해 들어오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웠답니다. 다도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전통 방식으로 한국 차를 준비하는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그녀의 손은 작은 컵을 뜨거운 물로 데우고 차잎을 재고 물을 원형으로 붓는 동안 우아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녀의 작업을 지켜보는 것에는 뭔가 마법 같은 것이 있었어요. 그녀가 제게 컵을 건네줬을 때 우리의 눈이 잠시 마주쳤어요. 그녀의 시선에는 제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볼 수 있는 듯한 무언가가 있었어요. 그 차는 섬세하고 향기로웠는데 제가 이전에 맛본 어떤 것과도 달랐어요. 차 의식에서 그녀는 통역사를 통해 설명했어요. 우리는 컵이 다시 채워지기 전에 비우는 법을 배웁니다. 때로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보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는 것이 더 어려울 때가 있지요. 그녀의 말은 제 안 깊은 곳에 무언가를 건드렸어요. 새로운 이해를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저는 오래된 생각의 컵을 비워야 했던 거죠. 그날 오후 우리는 현대적인 쇼핑 지역을 방문했어요.
찻집과의 대조는 뚜렷했어요. 밝은 조명, 옆면을 화면으로 덮은 높은 건물들, 세련된 젊은이들의 무리들이요. 하지만 여기서도 저는 이전에는 놓쳤을 수도 있는 것들을 알아차리고 있었어요. 거리가 얼마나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지, 사람들이 신호등을 얼마나 질서 있게 기다리고 있는지, 모든 상점 창문에 얼마나 첨단 기술이 있는지를 말이에요. 반 친구들이 기념품을 쇼핑하는 동안 저는 서점으로 들어갔어요. 한국 역사에 관한 책들에 이끌리고 있는 저를 발견했죠. 이 나라가 어떻게 단 몇십 년 만에 전쟁으로 찢긴 상태에서 초현대적인 모습으로 변모했는지 이해하고 싶었어요. 저는 한국의 발전에 관한 영어책을 사서 제 배낭에 조심스럽게 넣어두었어요. 호텔로 돌아와 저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여행 가방을 꾸리기 시작했어요. 옷 옆에 저는 여행에서 얻은 보물들을 놓았죠. 역사책, 찻집에서 구입한 수제 찻잔, 가족과 나눌 한국 간식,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관찰 내용으로 가득 찬 제 노트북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계획했던 문제점 목록 대신 제 노트북에는 발견한 것들과 더 탐구하고 싶은 새로운 질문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짐을 싸면서 저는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발견했어요. 제 눈은 더 넓어 보였고 더 호기심 어려 보였어요. 항상 있었던 확신은 더 나은 무언가로 대체되어 있었죠. 파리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마크 옆에 앉았어요. 우리는 많은 대화를 나누지 않았지만 그의 존재는 위안이 되고 있었어요. 그는 제가 이제야 발견하고 있는 것을 내내 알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순항 고도에 도달했을 때 그는 제 노트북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배운 것에 대해 쓰고 있나요? 그가 조용히 물었어요. 네, 저는 대답했어요. 배울 것이 훨씬 더 많아요. 그는 아는 듯이 미소 지으며 자신의 책으로 돌아갔어요. 저는 비행시간 내내 기억이 흐려지기 전에 모든 것을 담아내려고 글을 쓰고 있었어요. 첨단 공항, 아름다운 궁전, 인상적인 학교, 평화로운 찻집에 대해 썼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저는 내면의 여정에 대해 썼어요. 제 마음이 어떻게 열렸는지, 제 확신이 어떻게 호기심으로 대체되었는지를요. 파리에 착륙하는 것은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항상 제 전체 세계였던 도시가 이제는 많은 가치 있는 곳들 중 하나로만 보였어요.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가면서 저는 새로운 눈으로 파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오래된 건물들, 예술적인 카페들, 유행을 따르는 사람들. 저는 여전히 제 도시를 사랑했지만 이제는 그것을 더 크고 다양한 세계의 일부로 보고 있었어요. 다음 날 학교에서 버낭크 교장 선생님은 여행에 갔던 모든 학생들을 모았어요. 그는 학교 신문의 경험을 공유할 자원자를 물었고 제 손이 즉시 올라갔어요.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전에는 절대 하지 않았을 말로 시작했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어요. 저는 인정했어요. 그리고 저는 틀린 것이 이렇게 기쁜 적이 없었어요. 방 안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제가 얼마나 강하게 한국 방문에 반대했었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저는 새로운 열정으로 우리가 경험했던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우리 학교에서 한국에 관한 일종의 전문가가 되었어요. 한국 영화의 밤을 조직했고 학교 식당에 한국 요리를 제공해 보도록 설득했어요. 심지어 온라인 동영상으로 기본적인 한국어 표현도 배우기 시작했죠. 부모님은 제 변화를 알아차리셨어요. 어느 저녁 식사 시간에 아버지께서는 포크를 내려놓으시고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여행 이후로 네가 달라진 것 같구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크고 더 놀라운 곳이라는 걸 배웠어요. 저는 설명했어요. 그리고 때로는 틀리는 것이 중요한 무언가를 배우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것도요. 가장 큰 변화는 다음 학년도 연구 프로젝트를 선택할 때 왔어요. 여행 전에는 편안하고 친숙한 제가 잘 아는 주제에 집중할 계획이었죠. 이제 저는 세계 각국의 교육 시스템을 연구하기로 선택했어요. 특히 유럽과 아시아 접근 방식을 비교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요. 한국으로의 여행은 제게 기억과 기념품 이상의 것을 주었어요. 그것은 저에게 세상을 보는 새로운 방식을 주었어요. 저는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했던 소년으로 파리를 떠났어요. 모르는 것의 가치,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의 가치를 이해하는 사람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그것이 가장 큰 보상이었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